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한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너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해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맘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천국의 열쇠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의 일생은 물질 환경으로 사는 과정과 사람 환경으로 사는 과정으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물질 환경으로 사는 것이 바로 겉사람인데 그것은 몸이 성숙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부모의 책임은 물질 환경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어린 때에는 사랑 자체를 받아들이기보다는 몸이 우선 커야 하기 때문에 물질적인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을 사랑으로 느끼게 되기 때문이죠. 또한 사람은 흙에서 출발해서 일정하게 만들어진 식물 환경과 먹고 사는 동물 환경 구조 속에서 삶을 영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람 환경을 통해서 인생의 후반기를 준비하게 되죠. 따라서 어려서부터 풍족한 환경 구조 속에서 성장하면은 그 인생의 성패는 모든 환경을 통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사람만이 들어옵니다. 어린아이들은 마음이 거의 없습니다. 처음에는 엄마 아빠를 좋아하고 엄마 아빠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고 계속해서 사람을 좋아하는 연장됨으로 속사람이 개발되는 것이죠. 속사람은 배움이나 음식 물질로 개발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개발됩니다. 예수를 믿게 되는 것도 단번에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좋아하다가 예수도 믿게 되는 겁니다. 살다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욕하는 사람을 흔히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절대로 예수님을 욕하지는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욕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을 미워하면 예수가 그 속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절대로 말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좋아하려면 일반적으로 사람을 좋아해야 합니다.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절대로 예수 믿는 사람을 좋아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대대로 마음이 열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복음이 잘 들어갑니다. 어려서 부모를 좋아하고 그것의 연장으로 사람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사람을 좋아하던 그것으로 결국 예수를 믿는 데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계속해서 믿음이 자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 목사님을 싫어하면 본인에게 유익은 없습니다. 교인을 좋아하고 주일학생을 좋아해서 주님의 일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이죠. 집안에는 한없이 손해나는 곳입니다. 한없이 손해나는 곳에서 살아남는 것은 사랑뿐입니다. 한없는 소문을 강요받기 때문에 사랑 없이는 집안이 세워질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가정에서 사랑이 시작되는 것이죠. 가정이 파괴되면 사회도 교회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좋아진다는 것은 여러분의 가정이 다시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한 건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이단들 중에는 가정을 파괴하는 종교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전부 마귀의 노름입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데서 속사람이 열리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갑니다. 사람 위의 영적인 세계는 마귀, 천사, 하나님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천사도 마귀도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을 계속해서 올라가야 합니다. 사람 보이는 사람을 통해 계속해서 조정하고 올라가는 것이죠. 어려서는 물질 환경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그 다음 후반기는 사람 환경으로 최종 결정됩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을 만났느냐가 아니라 여러분이 만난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느냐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주위 사람이 손해나게 하고 냉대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잘 대하는 것으로 하늘문이 계속해서 열리는 것이죠. 어려서는 좋은 물질 환경 속에서 살았다 할지라도 앞날이 닫히는 사람이 있고 불우하게 자랐어도 앞날이 계속해서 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반기와 후반기에 전혀 다른 원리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나이가 50, 60이 되어도 계속 물질 환경만 탓하고 돈만 붙잡고 있다면 아직도 어린아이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나이만 먹었지 아직도 성숙하지 못한 아이나 다름없죠. 물질 단계도 먹고 살았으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을 통해서 영의 세계를 뚫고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신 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복음 안에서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는 나에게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까지 올라가는 축복의 문, 기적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전부 기적의 세계입니다. 동물이나 식물은 컴퓨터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동물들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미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잡을 때 요즘은 컴퓨터를 가지고 고개를 잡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컴퓨터로 관리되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북한의 김일성도 컴퓨터로 얘기할 수 있었으면 왜 그렇게 죽었겠습니까? 사람은 컴퓨터로는 절대 개선될 수 없습니다. 영의 세계는 기적이 일어나는 세계이기 때문이죠.
어린아이에게는 거의 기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많은 기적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좋던 사람이 싫어지고 어제까지 손해가 되던 사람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는 등 계속해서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기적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마귀가 역사든지 천사가 역사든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는 반드시 영들이 역사합니다. 사람 사이에는 시간이 갈수록 움직일수록 사귈수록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다른 현상이 자꾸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것을 사람들은 팔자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무리 건강하고 돈이 많을지라도 사람과 사람 사이, 즉 부부간에, 자식간에, 친구간에 나쁜 기적만 자꾸 일어나면은 그 많은 건강과 재산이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가난하고 배우지 못했다 하더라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좋은 기적만 나타나면은 단번에 팔자 고쳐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돈으로 계산하지 마십시오. 돈으로 계산하는 것은 참으로 미련한 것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됩니다. 돈을 계산하는 사람은 사람 사이를 무시하기 때문에 절대로 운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돈을 계산하는 사람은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기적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는데 사람을 아무렇게 대하기 때문에 마귀만 역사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손해만 느끼게 하고 결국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미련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은 머리로 계산합니다. 계산할수록 마음이 다치고 사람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돈을 계산하는 부모도 자식도 예수도 마음에 안 들어옵니다. 사람을 통해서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칠 때마다 사람을 무시하고 나만 생각하는 마귀가 빠져나가는 것이죠. 예배 시간에 헌금할 때 마귀가 빠져나갑니다. 마귀는 담는 통이 헌금통입니다. 헌금을 한다는 것은 사람한테 감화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목사님한테든지 아니면 집사님한테든지 감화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도와주거나 학비를 도와주는 것도 다 사람한테 감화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냥 머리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줄 수 없습니다. 머리로 생각해서 손해 나는 것이죠. 목사님 말씀에 감화를 받았다든지 누가 불쌍하든지 할 때 이것을 통해서 마귀가 나갑니다. 그래서 마귀의 권세가 넘어지고 파괴되고 하늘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돈 계산 움직이는 사람은 언제든지 결국에는 손해를 보고 맙니다. 그것은 나쁜 기적이 자꾸 일어나서 그런 것입니다. 건강으로, 가정적으로 이것저것 손해를 봅니다. 돈은 조금 남을지 모르지만 마지막엔 돈도 다 쓸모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과 나의 인생은 사람 환경을 여는 데 성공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도 사람 환경으로 얼마든지 하늘나라 열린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나에게는 하늘나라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죠. 말씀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죠. 내 생각, 내 습관, 내 욕심, 내 각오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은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비를 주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대함으로 하나님 노릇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처럼 온전케 지려면 너희에게 악한 일을 행하는 자에게 선을 행하라. 가까운 사람에게만 선을 행하지 말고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선을 행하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겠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단순하고 간단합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세리도 이방인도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처럼 사람을 대하면 우리가 그만큼 더 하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처럼 사람을 대하려면 모든 생활 구조가 하나님처럼 바뀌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과는 상관없이 베풀어야 하는 것이죠. 용서할 사람을 용서하고 갚는 사람한테 줘야 됩니다. 물질구조, 생활구조, 시간구조 등 모든 구조를 바꿔야 한다는 것이죠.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지만 조금씩 바꿔나가야 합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은 아닙니다. 돈을 더 받기 위해서도 건강 위해서도 예수 믿는 것은 잘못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죠. 교회에서 끼리끼리 친한 사람끼리만 친하게 된다면 아무 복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나를 핍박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조입니다. 교회 일을 하는 것은 나하고 직접 관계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쓸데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구조입니다. 하나님 구조를 하려고 애를 쓰면 내 생활과 내 인생이 하나님 구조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에게 비를 내려주시면 그 사람이 감사합니다. 악인은 내내 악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비를 내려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나도 하나님의 구조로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자신에게 달렸지만은 다른 사람에 달린 것은 절대 아닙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가 영의 세계를 헤엄쳐서 올라갈 수 있는 나침판입니다. 바다를 향해 가는 배가 나침판 하나로 방향을 잡혀가듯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은 하늘나라를 가리키는 나침판입니다. 동서남북은 안 보이지만 나침판에선 능금으로 나타납니다. 물속에서는 물을 헤치고 나가야 헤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향에서는 사람한테 걸리거나 잡히거나 먹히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목사가 싫어하면서 교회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것은 목사한테 걸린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우리 시어머니가 권사인데 그게 권사야? 나는 교회 가면 권사 꼴보기 싫어 하는데 그것도 권사에게 걸린 것입니다. 물이 싫은 사람은 절대로 물에서 헤엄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싫은 사람은 절대로 영적으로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분 나는 대로 꼴보기 싫다고 싫은 대로 그냥 놔두면 저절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미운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싫어지고 좋은 사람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저절로 좋아지고 싫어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과 나에게는 얼마든지 기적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는 완전히 기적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영은 전부 기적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기적과 풍성하게 헤엄치려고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천당 가는 것은 좋은데 너무 광신적으로 믿으면 손해나니까 천당 들어갈 정도한 예수를 믿고 너무 믿음 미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한테 걸리는 것입니다. 내가 마땅히 누구를 도와주고 바쳐야 하는데 안 바치고 절반만 바치거나 조금 바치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걸려서 그 많은 사람을 걸린 채로 밀고 나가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드는 것이죠. 독수리 날개치듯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딱 걸려서 믿긴 믿지만 더 이상 자라나지 않는 겁니다. 하늘나라는 전부 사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 의해서 내 인생의 말년이 결정되는 것이죠. 젊어서는 잘 먹고 몸이 든든해서 활동이 강하지만은 나이가 들면 활동량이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도 잘 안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은 쓸모가 없어서 직장에서도 퇴직하고 일도 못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대하는 양은 많아집니다. 지금까지 만난 사람의 양에서 내 인생을 결정한 것이 나이 든 사람의 생애입니다. 나이 든 사람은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결정되는 것이죠. 돈을 얼마나 저축해 두었느냐, 집이 있느냐는 것으로 인생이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돈을 얼마나 저축해 두었느냐, 집이 있느냐는 것으로 인생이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만나는 것이 행동으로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점점 더 깊어지고 점점 더 자라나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 젊을 때 아무렇게나 사람을 대했던 것이 다 후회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다시 만나야 인생이 조정되기 때문이죠. 그것을 조정해서 다시 팔자를 고친 것이 늙은 사람의 축복입니다. 이것이 덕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돈 따지고 며느리하고 누가 똑똑하냐 서로 따지며 살아가면서는 절대로 복이 열리지는 않습니다. 누구든지 마음으로 만나려면 그 생활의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말로 적당히 때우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 만나려면 시간 구조, 물질 구조, 생활 구조가 변화해야 하는 것이죠. 만난 사람마다 생활 구조를 바꾸자니 얼마나 힘들고 쓸데없는 짓처럼 보이겠습니까? 물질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손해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미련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늘나라입니다. 사람을 만나 복음 안에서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늘나라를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은 그 사람의 젊어서 어떻게 사람들을 대는지를 다 알 수 있습니다. 한 살에도 젊었을 때 사람을 대하는 구조를 고치는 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해서 구조를 고치었습니다. 아들을 보내서 나를 고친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를 이웃을 사랑으로 생활의 모든 구조를 고쳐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것이 하늘나라 구조를 입는 생활이죠. 하늘나라의 구조를 입으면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구한테 손해나지 않습니다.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것이죠. 하늘나라 구조가 얼마나 귀한지 알고 하늘나라 구조 속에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미운 마음이 있으면 회개하고 억지로라도 자꾸 축복해 주십시오. 사람의 말을 따라서 마음이 따라갑니다. 미운 사람도 좋게 말하고 축복하면 그 마음이 좋게 따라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원수가 목마르면 마시우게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우리도 온전해져야 합니다. 그런 구조만 입으면은 아무리 늙어도 무슨 일이 생겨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하늘나라를 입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놀라운 기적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적으로 오늘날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적이 나타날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사람한테 걸리지 않기로, 사람한테 묶이지 않기를, 그리고 사람한테 발목 잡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